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음을 좀 더 다지기 위해서 물병을 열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운동을 한 후부터 허리가 조금씩, 어, 건강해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하루빨리 저의 허리와 여러분의 허리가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병이 떨어지면 오늘도 바로 이야기는 끝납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줄 이야기는 여자의 동창생을, 어, 동거남과 함께 성매매 이천백사십오 회를 시킨 악마 같은 존재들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총 이천백사십오 회의 성매매를 시켰습니다. 이 사건이 밝혀지기까지 피해자는 저체온증으로 사망을 하게 되었고, 그 사고로 경찰이 피해자의 핸드폰을 포렌식 검사를 한 결과 드러나게 된 사실입니다. 심지어 이 가해자의 여자는 동창, 학교를 같이 다닌 동창생이었으며 회사 생활도 같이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피해자의 심리상황을 정확히 파악하여 그루밍을 시켜 성매매를 알선한 사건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이 피해자는 올해 일월 초에 이 악마 같은 존재들에게 벗어나기 위해서 집으로 도망을 쳤지만 이들은 집까지 쫓아와서 다시 서울로 데려갔다고 합니다. 가족들에게는 피해자가 스스로 성매매를 하였으며 자신은 이 성매매를 하지 못하게 막고 있다고 진술하였고, 그러므로 가족들에게 안심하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 가해자 여성과 동거남은 피해자가 성매매를 거부할수록 한겨울에 냉수로 고문하는 등 잠을 못 자게 하고 구타를 해서 피해자를 좀 더 악랄하게 여기까지입니다.